네, 오늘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오늘 성경 말씀은 민수기 삼 장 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민수기 삼 장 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 말씀을 제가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시내산에서 모세와 말씀하실 때 아론과 모세가 낳은 자는 이러하니라. 아론의 아들들의 이름은 이러하니 장자는 나답이요 다음은 아비후와 엘르아살과 이다말이니 이는 아론의 아들들의 이름이며 그들은 기름 부음을 받고 거룩하게 구별되어 제사장 직분을 위임받은 제사장들이라. 나답과 아비후는 시내 광야에서 여호와 앞에 다른 불을 드리다가 여호와 앞에서 죽어 자식이 없었으며 엘르아살과 이다말이 그의 아버지 아론 앞에서 제사장의 직분을 행하였더라. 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레위 지파는 나아가 제사장 아론 앞에 서서 그에게 시종하게 하라. 그들이 회막 앞에서 아론의 직무와 온 회중의 직무를 위하여 회막에서 시무하되 곧 회막의 모든 기구를 맡아 지키며 이스라엘 자손의 직무를 위하여 성막에서 시무할지니 너는 레위인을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맡기라. 그들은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아론에게 온전히 맡겨진 자들이니라. 너는 아론과 그의 아들들을 세워 제사장 직무를 행하게 하라. 외인이 가까이 하면 죽임을 당할 것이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보라, 내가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레위인을 택하여 이스라엘 자손 중에 태를 열어 태어난 모든 맏이를 대신하게 하였은즉 레위인은 내 것이라. 처음 태어난 자는 다 내 것임은 내가 애굽 땅에서 그 처음 태어난 자를 다 죽이던 날에 이스라엘의 처음 태어난 자는 사람이나 짐승을 다 거룩하게 구별하였음이니 그들은 내 것이 될 것임이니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아멘. <coughs> 네, 어, 한 주 또 평안히 지내고 계십니까? 아까 우리 선빈 전도사님 찬양인도 하실 때 처음 이제 말씀하신 대로 우리가 그 저희 교역자들이 지난 월요일부터 수요일까지 교역자 수련회를 잘 다녀왔습니다. 수련회를 하고 이제 <laughs> 지금 이제 도착한 지 얼마 안 됐습니다. <laughs> 교회 사무실에. 어, 참 어, 교역자 수련회 기간 동안 참 은혜롭고 또 내년도에 어, 이렇게 새롭게 지어질 예배당에서 펼쳐질 그런 교회의 모습이 참 기대가 되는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여러분 같이 기도해 주셔서 감사하고 내년을 함께 기대하면서 또 준비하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clears throat> 어, 오늘 말씀의 제목은 레위인인데요. 오늘 본문에는 레위인들에 대한 설명이 나옵니다. 어, 오늘 본문 앞에 우리가 지난주에 다뤘던 민수기 일 장에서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전 지파들을 이제 싸움에 나갈 만한 이십 세 이상 남자들을 계수하라는 명령을 하시는데, 그 중에서 그 일 장의 뒷부분에 보면 일 장 사십칠 절에서 오십사 절까지 레위인은 전투할 사람으로서 병력으로 계수하지 말라. 그리고 성막을 관리하고 지키도록 구별된 임무를 맡기십니다.
그리고 이제 이 장에서는 이스라엘이 지파별로 이제 진열을 어떻게 편성을 하고 또 행진하는 순서를 어떻게 할지 그거를 이제 말씀해 주시는데, 어, 그리고 일 장과 마찬가지로 이 장 삼십삼 절, 이 장 뒷부분에 가서 보시면 레위인을 이스라엘 자손과 함께 계수하지 말라라고 이제 동일하게 말씀을 하십니다. 원래 오늘 말씀은 이제 이 장 말씀을 다뤄야 하는데 이 장은 이제 진영을 편성하고 행진 순서를 말씀하시는 거를 빼면 어, 일 장의 병력 조사를 위해 백성수를 센 것과 내용이 비슷하기 때문에 제가 이제 넘어가고 이제 오늘 삼 장 말씀을 같이 보는데요. 이 삼 장에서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제 레위인에 대해서 이제 서술을 하고 있는 거죠. 레위인에 대해서 자세히 서술하고 있는데 이 레위인에 대한 내용이 삼 장부터 사 장까지 걸쳐서 기록되어 있기 때문에 이 민수기를 분류할 때 일 장에서부터 시작해서 이 레위인에 대해서 얘기하는 이 사 장까지를 이스라엘 백성들의 군사 편제에 대한 어떤 내용으로 그렇게 분류를 따로 합니다. 근데 이 군사 편제에서 하나님의 선택된 백성이었던 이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에서도 이 안에서도 특별히 선별된 사람들이 바로 이 레위인이었습니다. 이들은 싸움을 하는 전투 병력으로, 어, 분류되지 않고 제사장의 역할과 성막을 지키고 성막의 기구를 맡아 지키는 역할로 하나님께서 이들을 세우십니다. 지금 한 사람이라도 더, 어, 싸우는 사람으로 세워서 가나안의 이방 족속들을 쓸어버리는 이 전투에 좀 보탬이 되어야 할 것 같은데 이러한, 어, 제사와 성막을 지키는 일을 위한 역할을 하도록 레위인을 구별하여 부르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을 간단히 살펴보면 레위인에 대한 설명이 쭉 나오는데요. 일 절부터 사 절까지는 제사장 직분을 맡게 되는 그런 모습들에 대해서 나옵니다. 이 절에 보면 이렇게 아들, 아론의 아들들의 이름이 나오죠. 이 절에 보면 아론의 아들들의 이름은 이러하니 장자는 나답이요 다음은 아비후와 엘르아살과 이다말이니 이렇게 나옵니다. 이들은 제사장들입니다. 삼 절 뒷부분에, 어, 삼 절 뒷부분에 이렇게 나오죠. 그들은 기름 부음을 받고 거룩하게 구별되어 제사장 직분을 위임받은 제사장들이라. 하나님께서 거룩하게 구별하여 세우신 제사장들인데 이 네 아들 중에 두 명이 문제가 발생하죠. 나답과 아비후가 제사장 역할을 하다가 사 절에 나오는 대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지 않은 다른 불을 들여서 죽음을 맞이하고, 어, 그 동생들인 엘르아살과 이다말이 아론에 이어서 제사장 직분을 수행하게 되는 것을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이 내용은 우리가 레위기에서, 레위기 십 장에서 우리가 전에 다룬 적이 있는 그 내용입니다.
결국 이 제사장들은 엘르아살과 이다말의 자손들을 통해서만 세워지게 된다는 것을 지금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 절부터 십 절까지는 다른 레위지파 사람들의 역할에 대해서 나오는데요. 여기서 이제 육 절에서 구 절까지 보면, 어, 제가 한번 이 육 절에서 구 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그것이 어떤 내용인지. 레위 지파는 나아가 제사장 아론 앞에 서서 그에게 시종하게 하라. 그들이 회막 앞에서 아론의 직무와 온 회중의 직무를 위하여 회막에서 시무하되 곧 회막의 모든 기구를 맡아 지키며 이스라엘 자손의 직무를 위하여 성막에서 시무할지니 너는 레위인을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맡기라. 그들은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아론에게 온전히 맡겨진 자들이니라. 그러니까 이 레위 지파는 제사장들을 도와서 성막에서 봉사하고 성막을 관리하고 성막의 모든 기구들을 지키는 역할을 맡았음을 보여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앞에는 제사장의 역할, 그리고 뒤에는 성막을 지키고 성막 기구와 성막에서 봉사하는 그런 역할을 하는 것이 레위인이다를 지금 설명해주고 있는 것이죠. 우리가 전쟁을 한다고 하면, 여러분 전쟁을 뭐 저도 겪어본 적 없고 여러분도 겪어본 적 없으시, 네, 겪어본 적 있으신 분도 계시겠지만, <laughs> 네. 네, 전쟁을 한다고 하면 전쟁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전투력입니다. 전투력. 상대방을, 상대, 에, 적군을 이길 수 있을 만한 전투력을 갖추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그래서 그 전쟁에 필요한 자원과 전략과 그 전쟁에 필요한 모든 것들을 다 동원해서 전투력을 최대치로 끌어올려서 그렇게 구성하고 갖추어서 전쟁 준비를 하는 것이 상식적이고 일반적인 전쟁 준비의 모습인 거죠. 근데 전투력을 확보하기 위해서 병력을 확인하고 전투태세를 갖추는 이 상황에서 지금 레위인들을 따로 빼내어서 이들에게 직접적으로 전투를 하는 게 아니라 다른 역할을 맡겼다는 것은, 이것은 좀 상식적으로 이상한 일이면서도 이들에게 맡긴 그 일이 지금 이 이스라엘에게 얼마나 중요한 일인가를 지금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전투에 동참하는, 이들이 전투에 동참하는 일보다 더 중요한 일이 있기 때문에 이들을 구별하여서 임무를 맡기는 거죠. 그 중요한 게 뭘까요? 이들에게 맡겨진 일을 통해서 그 나타내는 그 중요한 일이 무엇인가? 그것은 바로 이 전쟁을 누가 시작하셨는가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 전쟁을 누가 승리로 이끄시는가? 그것을 분명하게 알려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 전체가 싸워야 할 이 가나안과, 가나안과의 전투, 가나안 땅에서의 전쟁이 이스라엘 자신들의 병력만으로 군사력으로 싸워서 이길 수 있는 문제가 아니라는 것을 지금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다. 이것을 확실히 도장 찍기 위해서 이 레위인들이 구별되어 세워진 것입니다.
이 레위인이 존재하는 이유, 레위인을 따로 구별하여 하나님이 세우신 이유는 이 전쟁의 시작과 끝, 승리와 패배가 하나님께 달려있다는 것을 알려주기 위해서 이렇게 세우셨다는 겁니다. 이 전쟁을 싸워나가는 사람들에겐 하나님의 존재를 인식하고 하나님에 대한 전적인 신뢰가 바탕이 되어야 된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전쟁을 해야 되는데 단순하게 생각하면 전쟁에서 그냥 이기도록 그 이방신을 섬기는 이방 족속들, 그 악의 세력들을 그냥 물리치기만 하면 되는 것 같은데 지금 제사를 드려야 한다. 제사장이 필요하고 성막을 관리하고 지키는 사람이 필요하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어찌 보면 비상식적이고 비효율적인 것처럼 그렇게 전투력을 낭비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열심히 싸우는데 주력해야지 제사가 웬 말이냐, 성막이 웬 말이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열심히 제사 드리고 성막을 지키면 뭐하냐, 전쟁에서 져서 성막 다 털리면 이거 뭐 말짱 꽝 아니냐, 말짱 도루묵 아니냐. 우리가 교역자 수련회 때 도루묵을 <laughs> 먹었는데, 네. 도루묵, 말짱 도루묵 되는 거 아니냐, 다 털리면 끝나는 거 아니냐. 네. 그럴 바에는 차라리 한 명이라도 더 무기 들고 나가서 싸우는 게 낫다, 이렇게 주장하는 사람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레위인을 구별하여 제사장의 역할과 성막을 지키도록 세우신 이 방식이 하나님께서 이 백성들을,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어가는 방식이라는 겁니다. 하나님 자신을 기억하고 신뢰하고 또 모든 것들이 하나님으로부터 말미암았음을 고백하는 그런 신앙적 태도를 가지는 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백성들에게는 다른 어떤 것보다 중요하다는 것을 지금 못 박고 시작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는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구별된 레위인들의 모습과 그들의 역할에 대해서 설명하실 때 하나님의 주권적인 선택이 강조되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십이 절에 보면 하나님의 이러한 주권적인, 절대 주권적인, 아, 표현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십이 절 말씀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보라, 내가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레위인을 택하여 이스라엘 자손 중에 태를 열어 태어난 모든 맏이를 대신하게 하였은즉 레위인은 내 것이라. 십삼 절에도 나오죠. 처음 태어난 자는 다 내 것임은 내가 애굽 땅에서 그 처음 태어난 자를 다 죽이던 날에 이스라엘의 처음 태어난 자는 사람이나 짐승을 다 거룩하게 구별하였음이니 그들은 내 것이 될 것임이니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지금 레위인을 택하셨는데 이 레위인만 택한 게 아니라 이 레위인들이 이스라엘 백성들, 택함 받은 모든 백성들을 대표해서 하나님이 구별하여 세우셨다고 말씀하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지금 자신의 소유권을 지금 그렇게 주장하고 계신 거죠. 왜 주장하시죠? 하나님의 백성들에 대한 온전한 삶과 그들의 신앙을 위해서, 이들의 삶을 위해서 하나님이 지금 자신의 소유권을 주장하고 있는 겁니다. 내가 너희를 승리로 이끌 것이다. 이것을 너희가 알아야 된다라는 차원에서 레위인을 구별하여 세우신 거죠. 어찌 보면 이들의 모습과 역할, 레위인의 모습과 그들의 역할은 겉으로 보기엔 전쟁과 아무런 상관이 없는 것처럼 보입니다. 제사를 드리고 성막을 지키고 이것이 저 그 가나안 이방 족속을 물리치는데 직접적인 연관이 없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이것은 하나님 보시기에 이들의 삶에 있어서 하나님에 대한 어떤 신앙적인 순수성, 하나님을 향한 그 마음, 이것을 지켜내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가를 지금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그 중요성을 하나님이 지금 이 상황을 통해서 말씀하고 계신 겁니다. 어, 이스라엘이 가나안에 들어갈 때 전쟁을 치러야 한다는 것은 지금 이 시대에 하나님을 믿으며 살아가는 우리에게, 우리의 삶 가운데도 영적인 전투가 있다는 것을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으면 예수를 믿는 즉시 마냥 꽃길이 활짝 열리지 않습니다. 평탄하게 모든 것이 아름답게만 펼쳐지지 않습니다. 오히려 안 믿는 자들보다 더 치열한 삶의 전투가 있고 보이지 않는 우리 내면의 영적인 struggle이 있습니다. 예수를 믿지 않았다면 굳이 하지 않아도 될 죄의 문제를 가지고 씨름하는 일이 있습니다. 내 인생을 내 맘대로 살면 그만인데 하나님을 믿는 자들은 하나님을 믿는 것 때문에 내 인생을 내 맘대로 살지 못하고 하나님의 뜻을 찾고 하나님의 뜻을 구해야 되고 그 뜻대로 살려고 발버둥 치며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거기서 오는 치열한 영적인 전투가 있습니다. 이 싸움에서 우리가 승리하기 위해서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하는 것. 이 전쟁의, 이 영적 전쟁의 승리 열쇠를 누가 가지고 있느냐 하는 겁니다. 영적 전쟁의 승리는 우리에게 달려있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온전히 붙잡고 신뢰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승리를 가져다 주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하나님을 붙잡고 신뢰한다는 것, 이것이 무엇인가를 그 뜬구름 속에 있는 것들을 우리 삶으로 끌어와야 되는 것이죠. 과연 하나님을 붙잡고 신뢰한다는 것이 무엇인가?
어, 그것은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가 예수를 믿으면서 살다가 삶에 문제가 생겼을 때, 마음에 어려움이 생길 때 하나님께 기도하는 겁니다. 하나님, 나의 삶에 이런 문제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나의 삶의 주인이시며 나의 힘이 되시는 분이심을 믿습니다. 주께서 나를 의의 길로 인도하시고 나의 문제를 해결해 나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해 주십시오. 그렇게 하나님께 기도하는 겁니다. 꼭 우리가 문제가 있어서 기도하지 않더라도 하나님이 나의 삶의 주인이시며 나의 참 영적인 힘이 되어주시는 분이심을 믿음으로 고백하며 살아가는 겁니다. 기도한다는 것은 하나님과 끊임없이 소통하는 겁니다. 하나님과 keep, keep in touch라고 하죠. 계속해서 소통을 하는 겁니다. 계속 끊임없는 기도를 통한 소통과 관계 속에서 하나님과 더불어 살아가는 겁니다. 이러한 삶은 해보지 않은 사람은 이게 뭐가 좋은 건지, 그렇게 사는 게 뭐가 좋은 건지, 기도하는 게 뭐가 좋은지, 어떤 의미가 있는지 알 수가 없는 거죠. 그러나 해본 사람들은 압니다. 해보고 그것이 무엇인지 기도해서 하나님을 의지하고 붙잡는 것의 기쁨과 유익을 누려본 사람들은 그 삶의 유익을 아는 거죠. 해본 사람들은 압니다. 그것을 맛보아 알아야만 깨달을 수 있는 것이 있습니다. 여러분도 그 삶을 하나님을 붙잡고 신뢰하는 것이 무엇인지 그것을 깨닫고 아, 맛보아 아는 그런 여러분의 삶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삶을 하나님의 도우심과 승리로 어, 그 이끌어 주신다는 것을 여러분이 깨달았으면 좋겠습니다. 전쟁을 준비하는 가운데서도 레위인이 구별되어서 제사를 드리고 성막을 지키고 보호하였습니다. 그것을 우리 삶에 적용한다면 우리에게는 예배를 드리는 것입니다. 말씀을 수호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기도하며 소통하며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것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 삶의 주인 되시며 우리의 영적인 전쟁을 승리로 이끄신, 이끄는 분이심을 우리가 다시 한번 확인하고 그것에 우리의 마음에 닻을 내리고 그렇게 살아가는 겁니다. 우리가 무엇을 의지하며 살아갈지를 우리의 신앙과 우리의 삶을 다시 한번 점검하고 돌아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신앙을 지키고 교회에 다니고 예배를 드리고 이렇게 삶을 살아가는 것이 세상 사람들이 보기엔 그걸 낭비하는 것 같고 시간을 허비하는 것 같고 쓸데없는 짓 하는 것 같고 그렇게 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이것은 우리 삶의 시작과 끝이요, 하나님께서 택하시고 하나님께서 구별하신 신자들의 순수한 신앙 고백이 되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또 그러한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영적인 승리를 이끄실 것을 믿습니다. 그렇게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영적인 레위인들로서 하나님 앞에서 온전하게 살아가며 하나님께 대한 신뢰를 가지고 거룩하게 구별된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